예, 우리 모두는 신앙을 가진 신앙인으로서 신앙인의 관점을 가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인의 관점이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성경을 통해서 밝혀주신 하나님의 일반적인 법도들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능한 우리의 인생관과 세계관, 신앙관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우리의 공력이, 공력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공들여 쌓은 모든 힘들이죠. 공, 공들여 쌓은 탑입니다. 우리가 일평생 하는 것이 불로 심판받는다고 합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같이 영원한 것으로 남을 것인지, 풀이나 나무나 지푸라기 같이 불타 사라져 버릴 것인지 우리의 언행심사와 쌓은 공적이 다 드러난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잠언 육 장 십육 절 이하에서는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거론하면은요, 교만, 거짓, 남을 억울하게 죽이는 것, 악한 계략, 신속한 악행, 위증, 이간질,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외에도 많은 말씀들이 있을 텐데요, 이것들을 우리의 인생관과 신앙, 세계관, 신앙관의 기준으로 마땅히 삼아야 할 것입니다. 비슷하게 사도 바울도 한마디로 요약기를, 요약하기를 항상 위의 것을 추구하라고 했습니다. 위의 것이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 지혜자로 행하고자 한다면은 바울과 같이 그렇게 위의 것을 분명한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사울왕의 기준이 저급하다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인생관과 세계관, 신앙관이 저급합니다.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그의 기준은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추구하는 자로 관이, 시야가 완전히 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 관점이 수많은 사람들의 신앙의, 인생의 신앙의 성패를 결정하는 근본적인 기준이 됨을 깨닫게 됩니다. 만일 우리의 기준도 어찌저찌해서 우리의 관이, 시야가 좁아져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앞길만 생각하는 것이라면 나의 인생은 필패할 것입니다. 사울이 왕이 된 다음에 그의 언행심사는 애초에 하나님이 부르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으로 평생이 끝나버렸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을 위협거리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주말 본문에서 골리앗을 죽이면은 다윗을 사위로 삼겠다고 말을 꺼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지금 말을 바꿉니다. 자기 이익에 따라서 말을 바꾸는 것입니다. 다시금 블레셋과 싸워서 승리를 가져와라. 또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미 골리앗을 이겼는데요. 그러면은 장녀 메랍을 아내로 주겠다고 합니다. 자, 다윗을 사랑해서 순수하게 사위로 삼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목적은 뭐라고 밝힙니까? 블레셋과 싸우다가 죽으라는 것이죠. 유능한 다윗을 사위와 신하로 삼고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 나라를 이스라엘에 이루는 것을 추구했으면은, 이 사명을 감당했으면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가장 자기 인생을 이끌어가는 데 필요하고 중요한 이 관점을 그는 이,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앞길 생각하기만 바쁜 자로 전락한 것입니다. 다윗을 사위로 삼으려는 목적은 그를 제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윗은 겸손한 자였죠. 이것을 거절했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집안은 자격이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자 이것을 추진하던 즈음에 사울은 메랍을 므낫세 지파의 지경에 있는 요단 계곡의 므홀랏이라고 하는 곳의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줘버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사울의 딸 미갈이 있었는데요. 그가 다윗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것을 듣고서 사울은 이것을 또 기회로 삼습니다. 순수하게 사위를 삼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 목적은 사위의 신분을 올무로 잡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왕족으로 편입시켜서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그 올무를 거는 것이죠. 그래서 왕의 명령을 거절하지 못하도록요, 지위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 내보내서 거기서 죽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다윗에게 거절당했기 때문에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다윗을 사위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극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암투를 벌입니다. 신하들을 보냅니다. 왕이 다윗을 기뻐하고 모든 신하들도 사랑한다. 이렇게 배경을 조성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위가 될 수 있다고 사전 공작을 합니다. 이렇게 다윗은 목적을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다윗의 반응을 보니까 이십삼 절에서 자기는 천한 출신이기 때문에 왕의 사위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이 말을 전하니까 사울은 왕이 원하는 조건이 아무것도 없다고 조건을 완화시켜주는 것입니다. 출신은 상관이 되지 않는다. 단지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백 개만 가져오면 된다라고 전합니다. 역시 무슨 기회만 당해도 다윗을 전장터로 보내서 죽게 만들려는 계략이 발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 조건을 들었을 때 다윗의 마음은 기꺼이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합니다. 그리고 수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의 포피를 베어옵니다. 자, 이것을 사울이 받았을 때에 미갈을 다윗의 아내로 줍니다. 약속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다윗을 돕고 계시는 모습을 보았던 겁니다. 자기가 내건 조건보다 훨씬 많이 성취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또 미갈도 다윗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사울은 마음이 기쁜 것이 아니라 더욱더욱 괴로워졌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더욱더욱 다윗을 두려워하여 남은 평생 다윗의 대적이 되었다고 기록합니다. 또 이어지는 기록을 보니까 블레셋이 침입해, 침입해 올 때마다 다윗이 다른 신하들보다 지혜롭게 행했다고 기록합니다. 다윗이 이처럼 점점 이스라엘 나라에 대단히 존귀한 자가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울은 점점 인본주의자로 굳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 없이 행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반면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 결과로 증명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바라기는 오늘 새벽에도요, 우리 모두도 이처럼 다윗의 길로 가는 우리의 남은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 기준은 한마디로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인본주의, 인본주의자의 길로 가는 것인가, 아니면은 신본주의자로 자의 길로 가는 것인가, 이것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그분의 참된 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